지난해 10월 광주에서 출발한 SOS 배려 교통문화 실천운동이 소셜 네트워크를 타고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행정기관은 물론 기업체, 사회단체에서도 캠페인송에 따라 춤을 추면서 배려 교통문화 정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선진 교통문화가 정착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민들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공감하면서 스며들어 의식과 행동이 변화되는 진정한 의미의 의식개혁운동으로 널리 확산돼야 합니다. 광주매일신문과 광주지방검찰청은 배려하는 교통문화가 우리 사회에 뿌리내릴 수 있도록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하면서 동참을 호소합니다. 자, 함께 동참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배려교통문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 광주매일신문 임주솔입니다. 오늘은 광주 시내버스 운송사업조합 최상철 본부장님으로부터 모든 대형차는 소형차를 먼저 배려하자는 주제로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모든 대형차 운전자들이 소형차를 먼저 배려하자는 뜻인데요. 그렇다면은 대형버스를 주로 운행하고 있는 광주버스 시내 운송사업조합에서는 운전자들을 대상으로 어떠한 점을 강조하고 있나요?
우리 운수 종사자들은 여객을 수송하는 사업에 종사하고 있는 만큼 대승객 서비스 및 교통사고 예방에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으며, 특히 차선 변경 시 생활화하고 있고, 불필요한 경적 안 울리기, 또 상향 등은 또 신중하게 사용하기, 또 급정차 안 하기 등을 생활화하여 상대적으로 그 약자인 그 여성 운전원이나 또 초보 운전원들 등의 소형차 운전원들을 배려할 수 있도록 각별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또 우리 일반 승용차 운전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갑자기 끼어들기 안 하기, 또 방향 지시 등이나 또 주간 전조등 켜기를 일상생활화함으로써 우리 대형 운전원들한테 크게 교통사고 예방이라든가 또 운전에 많이 시야 확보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상생활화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버스 운송조합 소속 운전자들이 광주 시내를 운행하는 과정에서 어떤 점을 가장 어려워하는지 궁금합니다.
다른 애로사항이 많지만은 버스 정류소, 또 교차로 주변 불법 주정차, 버스 전용차로 불법 운행 또는 그 불법 주정차로 인하여 교통사고 또는 그 정시성 확보를 하기 힘든 점이 우리 운수 종사자로서는 제일 큰 애로사항이며, 이 애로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행정당국의 어떤 계도 활동이라든가 또 지속적으로 또 단속이 또 이루어져야 되는데 또 현실적으로는 또 그러지 못한 게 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아쉽고, 도로 기반 시설이라든가 신호체계 등의 교통안전 시설물 부족으로 우리 운수 종사자들은 운행에 따른 또 애로사항을 굉장히 또 많이 토로들을 하고 있습니다.
선진 교통문화가 정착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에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요?
예, 우리 시민들의 그 교통질서 의식 개선이 매우 시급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진교통 문화가 정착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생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또 양보와 교통약자 배려, 또 나의 운전 습관이라든가 또 보행 습관을 한 번쯤 되돌아보고 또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보셨나요? 쉽게 하실 수 있겠죠. 광주매일신문과 광주지방검찰청이 함께하는 배려 교통문화 캠페인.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로서의 이미지에 걸맞는 교통 선진 도시로 변화하는 데 함께 노력해봅시다. 시작해요. 오늘부터 서로 배려를.